응? 오빠 왔어? 오빠 근데 다른 오빠들 못 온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?
으, 잘 됐다.
우리 둘이만 가는 거야, 그럼? 어, 오빠 삽교호 가봤어?
물론 가봤지.
그럼 나 오빠만 따라가면 되지? 나 한 번도 안 가봤어.
너만 믿어.
아, 그러면 나 오빠만 따라갈게. 가자.
이날만을 기다려왔다.
오빠 직진하는 거야?
오, 여기서 직진하면 돼. 근데 너 기름 못 넣었다고 하지 않았어?
어, 맞아. 나 주유소 가야 돼. 나 고급유 넣으라고 했는데 꼭. 고급유 주유소 없는데? 오빠 어디 있는지 알아?
난 다 알고 있지. 따라와, 지경아.
아, 알았어. 역시 오빠는 모르는 게 없네. 금방 찾았네.
하하, 난 든든한 남자야.
오빠 주유 이렇게 하는 거 맞지?
응, 아주 잘하고 있어.
휴, 너무 무서웠어. 오빠 이제 여기 다시 가면 돼? 가자, 가자, 가자.
너만 따라와, 지경아.
우와, 우리 도착했네, 오빠. 이게 뭐야? 오빠 그렇지. 음료수 사줄게. 뭐 마실래? 길 안내 잘해줬으니까 음료수 쏜다. 오빠 나 근데 여기 처음 와봐. 우와, 신기하다. 이렇게 가까이 바다가 있다니. 오빠랑 단둘이 와서 더 좋은 것 같아. 아닌가? 오빠는 어때? 오빠는 어때? 아, 나 혼자 착각했나 봐. 나 먼저 갈게.
아니야, 지경아, 너 혼자 착각한 거 아니야, 이 바보야. 지경아, 널 위해 폭죽놀이를 준비했어.
오빠 근데 아까 비 와서 놀랐어. 같이 건널래? 여기 소원 이뤄주는 다리 같은 거 아니야?
지경이 나 좋아하는 게 확실해.
오빠 근데 여기 누구랑 와봤어? 나 말고? 난 오빠랑 처음인데.
지경아, 나도 처음이야.
오빠 여기 갈매기 밥 주는 데래. 우리 새우깡 사러 갈까? 아, 지금 갈매기 잘 시간이다, 그치? 그러면 내일 아침에 줄까?
내일 아침이라고?
<laughs> 내일 아침에 줄까? 지금 갈매기 잘 시간이니까? <laughs> <laughs> 오빠 배는 안 고파? 햄버거 먹을까? 아니면 너무 늦었지. 그러면 아, 오빠 우리 모토지피 생방송 볼래? 모토지피 라이브? 아, 우리 집은 안 나오는데. 오빠 집에 나와 그거?
안 나와도 나와. 결제할게.
오빠 집에서 오빠 집에서 가자. 가자. 가자.
어떡하지? 진짜 우리 집에 같이 갈 수 있는 건가? 어떡하지? 결제하자. 우선 지경아, 그럼 우리 집으로 먼저 갈게. 따라와.
알았어. 근데 너무 어두워서 좀 무섭다, 오빠, 그치? 오빠만 믿고 따라갈게.
그래, 나만 따라와. 근데 지경아, 너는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해?
음, 나는 듬직하고 착하고 잘생긴 남자.
아, 지경인 잘생긴 남자를 좋아하는구나.
오빠, 왜 이렇게 말이 없어? 왜 이렇게 조용해? 나 무서워. 말 좀 해봐. 직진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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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직진하면 돼, 지경아. 따라와.
아, 아, 오빠 집 여기야? 오빠 집 아무도 없어, 진짜?
있어도 없어.
오빠 집에 먹을 거 있어? 나 조금 배고픈데. 라면 있어? 아니면 불닭볶음면?
뭐든지 시켜 먹자, 지경아.
그러면 맥주?
술? 단둘이 집에서 맥주?
그래. 진짜 모토지피만 보자.
당연하지.
가자. 여기야? 가자. 이번 영상 신박했다 싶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